그래서 너무 좋았다. 진짜 저는 어학연수 너무 좋았거든요. 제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90일이었던 것 같아요.
외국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싶다 하면은
그래서 제 영어 실력은 크게 늘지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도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 날씨 너무 좋죠. 여기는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전 날씨 영향을 진짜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날씨 좋은 곳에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빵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저 여기에 베이커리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지난주에 친구들이 놀러 왔었는데 아침에 눈 뜨자마자 빵을 사러 가는 거예요. 아침 일찍 제일 이렇게 신선한 빵을 사오는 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브라질에 온 지 지금 3주차 정도 됐는데 빵집을 아직 못 가봤거든요. 한번 빵집 가보려고요. 맛있는 게 뭐가 있나. 오늘은 어학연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학연수를 간 거는 2023년도에 갔었는데 나라는 유럽의 몰타에 있었고요. 거기를 선택한 이유는 캐나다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캐나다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laughs> 그때 당시에. 일단 한번 몰타를 가보고 어학연수가 처음이니까 어떤지 한번 느껴보고 가성비적으로 봤을 때 그냥 괜찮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유럽에 있기도 하고 제가 어떤 그런 큰 결정을 할 때 생각을 엄청 깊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생각해보고 결정을 하는 그런 성격은 아니고 그냥 몇 가지만 이렇게 생각해보고 그냥 결정하는 편이라서 어떤 결정을 할 때 전 되게 쉬운 것 같아요. 결정하는 게. 근데 되게 작은 거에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큰 거에는 결정을 되게 쉽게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직장 생활을 11년 정도 했었는데 3월 말쯤에 퇴사를 하고 혼자 도쿄 여행을 갔다 왔어요. 한 달 정도, 아, 창피해. 한 달 정도 영어 공부 혼자 하고 유튜브로 좀 한 달 정도 하다가 5월 달에 몰타를 간 거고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두 군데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둘 다 만나봤어요. 유학원을 결정한 것도 크게 이것저것 생각해가면서 그렇게 한 건 아니었고요. 그냥 가보고 아, 네 하면서 그냥 했어요. Bom dia! 유학원에 가면은 상담해주시는 분이 몇 개 어학원을 보여주세요. 이제 거기서 제가 고르는 건데 설명을 해주시는데 아, 이 학원은 액티비티가 많고 이런 분위기고 가격은 이렇다 이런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비싼 곳, 중간, 그 다음에 제일 저렴한 곳, 대형, 중형, 소형 학원을 보여줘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또 선택을 하는데 저는 중형을 선택했던 것 같고요. 대형 학원은 좀 비쌌고 소형은 그냥 <laughs> 그것도 되게 심플한데 대중소 이렇게 있으면 아, 중간이 낫겠다. 그냥 별 생각 없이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근데 한 가지는 봤어요. 제가 이 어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학원 수업이 끝나면 액티비티가 많다고 해가지고 그 액티비티를 하면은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고 그런 경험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A1, A2, 뭐 B1, B2, C1 뭐 이런 식으로 학원이 돼 있는데 가기 전에 레벨 테스트를 하거든요. 학원에서 메일로 레벨 테스트를 보내줘요. 근데 그 레벨 테스트가 빈칸 채우기인데 그냥 제 경험을 비추어서 말하자면 이렇게 문법 하는 거랑 말하는 거랑 듣는 거랑 이게 다르니까 저는 좀 힘들었거든요. 제가 문법 시험을 잘 봐서 높은 반에 들어간다고 해도 그 반의 친구들이 말하는 수준이나 제가 알아듣는 수준이 그 레벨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랬어요. 근데 또 그 낮은 단계를 가면 대화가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제가 그 친구들이 하는 영어를 알아들을 수도 없고 제가 말을 해도 그 친구들이 알아들을 수가 없고 그게 참 처음에 레벨 맞추는 게 되게 어려웠는데 제 수준에서 너무 어렵지 않고 쉽지도 않은 걸 하는 게 맞는데 <laughs> 이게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는. A2에 가면은 그 중학교 수준의 문법인데 그러니까 시제 같은 거 배우고 하는데 뭐 비동사 이런 거 배우거든요. 웃긴 게 제가 다 맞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A2 다음이 B1이었는데 또 B1에 가면은 그 친구들이 또 말을 진짜 잘해요. 아, 외국 친구들이 보면은 말은 잘하는데 문법 때문에 그 레벨을 못 올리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어찌됐건 말을 너무 잘하니까 그 리스닝을 따라가는 속도가 제가 처음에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 말을 못 알아들으면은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그 친구가 하는 말을 제가 알아들어야 작은 리액션이라도 하고 뭐 무슨 말을 하고 하는데 그걸 알아듣는 데까지 그 익숙해지는데 저는 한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학원 끝나고 액티비티를 가는데 이제 거의 가서 친구를 사귀기도 하는 것 같고 저는 가서 사귀진 않았고 제 친구들이랑 같이 갔었거든요. 이게 친구를 사귄다는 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수업 중에 만나서 친구가 되는 경우도 있고 그 친구의 친구들을 같이 만나게 돼서 친구가 되는 경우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친구를 사귀는 것 같아요. 제가 있었던 플랫에 앞집에 있던 친구들은 또 다른 학원 친구들이었는데 그 친구들이랑 오며 가며 인사하다가 또 친구가 돼가지고 다른 학원 친구들도 저는 사귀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놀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몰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아는 유럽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의 나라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느낄 때 건물 같은 게 약간 상아색이에요. 내가 아는 그 유럽의 막 되게 아름다운 풍경 막 이런 게 다 있진 않은데 근데 아름다운 곳이 있기는 있어요. 그런 데는 좀 멀리. 그래서 학원에서 액티비티로 막 가고 했었는데 그리고 이게 여행이 아니고 사는 거다 보니까 음식을 해 먹었거든요. 마트 물가 같은 거는 저는 괜찮았던 것 같거든요. 장점이 낱개로 살 수 있으니까 그냥 한 개 한 개 양파 한 개, 토마토 한 개, 오이 한 개 뭐 이렇게 살 수 있으니까. 그리고 한국에서 꼭 한식 챙겨 오시고 아시안마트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다 사실 수 있어요. 비싸서 그렇지 다 살 수는 있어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챙겨오면은 좋으니까. 그러면 뭐가 좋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다양한 나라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남미 친구들이 진짜 많거든요. 브라질, 콜롬비아, 일본 친구들도 있었고 터키, 유럽에서 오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스위스에서 온 친구도 있었고 이탈리아에서 오신 분들도 있었고, 그 분들이라고 하는 게 부부가 두 분이 오셔가지고 같이 수업 듣고 이랬어요. 근데 그 유럽 친구들은 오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2주, 3주 뭐 이런 식으로 와서 여행도 하고 수업도 듣고 친구도 사귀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거? 그게 되게 좋았었고, 제가 진짜 친했던 친구가 콜롬비아 친구였는데 또 최근에 콜롬비아 친구가 한국 와가지고 만나기도 했거든요. 일본 친구도 있는데 그 일본 친구도 제가 일본에 가서 다시 만나고 이랬거든요. 그때만 친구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그 마음으로 어떻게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도 너무너무 좋았고, 그냥 다양한 나라의 친구들을 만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당연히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되게 의미 있게 느껴지거든요, 인생에 있어서. 저는 그랬어요. 제 인생에서 어학연수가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영어는 비록 <laughs> 많이 늘지 못했지만 그 각자 나라의 문화가 있잖아요. 그 문화를 뭐 간접적으로나마 느낄 수 있으니까 음식 같은 것도 그렇고, 이렇게 친구 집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그 나라 음식 해먹고 그러거든요. 저 짜파게티 되게 많이 끓이고 이랬는데 <laughs> 짜파게티도 하고 잡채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김밥도 하고, 그리고 그 친구들도 그 나라의 음식들을 저한테 만들어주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서 또 친해지고 친구가 되고 이런 게 되게 재밌고 좋았어요. 그래서 저 진짜 마지막에 그 몰타에 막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 그대로 우리가 여기서 같이 살 수 있다면 그 친구들 때문에 거기 살고 싶었어요. 그 정도로 진짜 친구들이 너무 좋았고 너무 고마웠어요. 저는 진짜 영어를 잘 못하는 나에게 함께 해주고 했다는 게 진짜 너무 고맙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제 친구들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몰타가 유럽에 있잖아요. 그래서 비행기표가 정말 싸요. 그 다른 유럽 가는 게 그 라이언에어 그 악명이 높기는 한데 어찌됐건 라이언에어 타야 되니까 <laughs> 유럽에서 여행하려면 라이언에어 타면은 가볍게 가방 하나 들고 다른 나라 여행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이탈리아 남부 친구랑 여행하고 스페인도 갔다 오고 포르투도 갔다 오고 리스본이랑 갔다 왔거든요. 있으면서 여행을 갈 수 있다는 게 좋은데 어찌됐건 학원을 하루나 이틀 정도 빠지고 막 가야 되니까 주말 껴서 길게 가려면은, 근데 주말에만 가도 되기는 하는데 이제 가는 김에 보통 3, 4일 있고 싶잖아요. 학원 빠지고 가는데 그 학원 빠지는 것도 출석률에 따라서 마지막에 증명서 같은 거 주거든요. 이제 적당히 학원 <laughs> 빠지고 갔다 오는 거 추천하고, 이 두 가지가 가장 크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저는 다양한 친구들 만나고 다양한 경험하고 외국에서 이렇게 살아보고 하는 거 진짜 큰 경험이고, 그리고 몰타에서는 이렇게 유럽 여행 쉽게 갈 수 있는 거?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대학교 이후로는 영어를 쓰는 일이 없었고, 대학교 때도 그냥 시험 영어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거나 리스닝에 대한 그런 걸 잘하지 못하는 상태로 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자신의 영어 수준에 따라서 그 실력 향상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몰타 어학연수 가면은 영어 실력 이렇게 늘어요 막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말하기나 리스닝 막 엄청 확 늘리고 싶다 하면은 동남아 가면 스파르타로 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 단시간에 영어를 잘해야 되고 막 하면은 영어 실력을 그렇게 늘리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는 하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외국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싶다 하면은 진짜 몰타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제가 넷플릭스를 자막 없이 볼 정도의 영어 실력은 아니다. 제가 3개월 있었는데 엄청 뭐 이렇게 눈에 띄게 진짜 막 말을 잘하고 그런 어떤 큰 업적과 성과를 이룬다 이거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저 그냥 진짜 놀다 와가지고 근데 놀면서 배운 게 있어요. 일단 예전에는 진짜 영어 울렁증이 심했거든요. 제가 여행 좋아해서 회사 다닐 때 맨날 여행을 다녔는데 이렇게 유럽을 오면은 그냥 기본적인 영어도 제가 잘 못 알아듣는 것 같고 이렇게 약간 울렁증이 있으니까 말할 때도 답답하고 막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확실히 귀가 진짜 조금은 트이는 것 같긴 해요. <laughs> 그게 그냥 제가 느낄 때 제가 엄청 잘한다 이게 아니라 어느 순간 얘기를 듣다 보면은 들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친구들이 제가 원어민이랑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원어민은 학원에서 만나는 사람들, 학원 선생님들이 원어민이니까 그 선생님들도 말 엄청 빨리 하고 원어민의 영어는 알아듣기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지만, 그리고 다는 못 알아들어도 우리가 어떤 그 상황에서 조금씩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한 문장에서 다는 몰라도 뭐 몇 개 단어를 알면 알아들으니까. 그래서 처음엔 진짜 못 알아들었는데 한 2주 진짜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고 옆에서 다 이제 영어로 얘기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은 들린다. 그리고 그런 울렁증이 조금은 사라진다. 그래서 제 영어 실력은 크게 늘지 그냥 그게 잘 모르겠어요. 그게 늘었다고 하는 말이 어떤 수준에 있어야 내가 영어 실력이 늘었다고 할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하면 조금이라도 알아들을 수 있게 되는 게 저한테는 되게 큰 일처럼 느껴졌거든요. 아, 내가 이 친구가 하는 말을 알아듣는구나. 그리고 제가 어떤 말을 할 수 있구나. 그리고 내가 하는 말을 이 친구가 알아듣는구나. 이게 되게 저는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수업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은 저는 B1 수업을 거의 들었는데 문법을 배우는 것 같아요. A2에서 되게 기본적인 뭐 비동사, 현재랑 현재 진행형 차이 이런 거 배우면은 B1에서는 현재 완료, 조건절, 관계대명사 이런 거 문법 배우고 그걸 또 그 선생님 영어로 다 설명을 하거든요. 한국에서 문법 하나도 모르고 갔으면은 진짜 이해 못했을 텐데 그 선생님마다 수업 스타일이 다르기는 한데 그러니까 문법 같은 거 가르쳐주고 좀 더 학문적으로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이 있고 또 다른 선생님은 이렇게 게임 같은 것도 하고 친구들하고 토론도 하고 하면서 수업하는 선생님도 있고 선생님에 따라서 수업하는 방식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수업 스타일이 있고 선생님이 있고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자기가 생각하는 그 기대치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영어 실력을 진짜 막 엄청 늘리고 싶다 단기간에 하면은 저는 몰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제가 느낄 때는. 내가 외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뭐 그렇게 해서 영어를 조금 조금씩이라도 하고 뭐 배우고 싶다 하면은 그런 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는 좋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았다. 진짜 저는 어학연수 너무 좋았거든요. 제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90일이었던 것 같아요. 저 3개월 있었는데 처음에 어학원에서 오래 있으려면 비자를 신청을 해야 되니까 제가 어떨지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외국에서 오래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거기서 잘 적응할지도 모르겠고 해서 일단은 가서 좀 경험해보고 괜찮으면은 비자를 연장하려고 뭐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엔 그냥 90일만 갔었거든요. 마지막에 저는 제가 여기 학원에 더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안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굳이 내가 여기 더 있어서 내 영어 실력이 늘 것 같지 않다라는 게 제일 큰 이유였긴 했는데, 근데 그 3개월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90일이었어요. 정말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했거든요. 거기에 있는 동안. 그리고 B1에 가거나 B2에 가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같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해야 돼요. 예를 들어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주제를 주고 이거에 대해서 서로 질문하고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뭐 이런 게 있으면 그거에 대한 제 의견을 영어로 얘기해야 되고, 아무튼 처음에는 그게 되게 익숙하지도 않고 어렵더라고요. 근데 어찌됐건 이겨내야 되니까 못 알아들어도 가서 듣고, 또 이게 수업 때 배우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공부를 해야지 그 영어 실력이 늘잖아요. 근데 그 공부를 하면은 친구들하고 놀 시간이 없잖아요. 학원 끝나고 공부를 해야 되나? 아니면 친구들하고 놀아야 되나? 친구들하고 놀면서 또 배우는 게 있으니까 저는 리스닝을 되게 잘하고 싶었거든요. 잘 알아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친구들이 쓰는 표현들도 대화하면서 배우니까, 그리고 같이 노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는. <laughs> 그래가지고 같이 노는 게 너무 재밌어서 이 친구들을 제가 언제 어디에서 다시 만나보겠어요. 너무 좋았거든요, 저는. 그 친구들하고 얘기하는 거 그냥 못 알아들어도 가서 항상 들으려고 하고 처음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친해지고, 저보다 다 영어를 잘했어요. 제 외국 친구들. 저한테 친절하게 영어로 얘기해주고 제가 못 알아들으면 다시 얘기해주고 이랬던 게 진짜 되게 감동이었어요. 어디서 본 건데 영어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굳이 어렵게 막 어려운 단어를 써서 말하지 않아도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상대방이 알아듣고 상대방이 하는 말을 내가 알아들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laughs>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영어를 크게 부담을 느끼진 않아요. 그래서 제 영어 실력이 막 크게 늘고 막 이러지 않는 것 같긴 한데, 거기에서 만난 영어 되게 잘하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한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하냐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그 친구가 힘들어야 영어가 늘죠 이러더라고요. 아, 그쵸. 힘들어야 영어가 늘죠. 명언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막 그렇게 힘들게 하고 싶진 않고, 그리고 제가 30대에 갔기 때문에, 근데 거기 가면 또 20대 친구들 있거든요. 근데 영어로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나이에 관계없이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친한 친구, 일본인 친구인데 그 친구가 대학생이었거든요. 근데 저는 직장 생활을 11년이나 한 사람이잖아요. 갭이 큰데도 정말 진짜 같이 재밌게 놀았고, 노는 데는 그 나이가 <laughs> 진짜 상관이 없더라고요. 그냥 친구들 같이 음악 듣고 맛있는 거 해먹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아 너희 나라는 어때? 우리나라는 이래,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같이 놀러 다니고 이런 게 친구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데는 나이가 상관이 없었다. 나이에 상관없이 친구가 될 수 있었다는 것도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아무튼 저는 맨 처음 갔던 게 시칠리아에 갔었는데 브라질 친구랑 단 둘이 갔어요. 저희 학원 친구는 아니고 제 앞집에 사는 친구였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인사하다 보니까 친구가 됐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아, 나 주말에 시칠리아 가고 싶은데 같이 가자 해가지고 전 그냥 그 친구 브라질 친구거든요. 내가 언제 브라질 친구랑 이 여행을 같이 가겠나 해가지고 그냥 <laughs> 별 생각 없이 아 그래 알았어 하면서 같이 갔어요. 그래서 1박 2일로 주말에만 잠깐 갔다 왔거든요. 그것도 되게 좋았고 그 친구가 영어를 되게 잘했어요. 그래서 그냥 영어 듣기 <laughs> 하면서 내가 말은 잘 못하지만, 그 다음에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한국인 친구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만났던 친구인데 그 친구랑 이탈리아 여행 바리랑 마테라라는 곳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진짜 만약에 몰타를 가신다면 마테라를 꼭 가보시는 걸 추천해요. 진짜 너무 좋았거든요. 지금 계속 생각나요, 그 풍경이. 그래서 마테라 진짜 너무 좋았고, 포르투갈도 그때 당시에 비행기가 100유로가 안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몰타에서 어디 다른 데 가는 게 다 100유로가 안 됐어요. 서울에서 제주도 가듯이 그렇게 갈 수 있는 거니까 아, 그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